예. 스페인의 벽화 뭐지? 그렇지. 스페인의 벽화 망친 거 조선. <laughs> 그거랑 그것처럼 되면 큰일 나는 거야. 내가 진짜 씨. 자, 오늘은 말이죠. 평소랑은 조금 틀리게 그림 그리는 컨텐츠를 한번 진행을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애플이님 어서오시고요. 김채홍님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메로나님 3등 어서오세요. 메로나님 요즘에 댓글창 <laughs> 이상한 거 많이 넣어가지고 욕을 좀 먹고 있던데, 예, 메로나님 어서오십시오. 반갑습니다. 일단 대충 어떻게 그릴지 스케치를 한번 해볼까요? 이쯤에 대충 맞춰서, 여러분들은 작게 보시기 때문에 굉장히 보기가 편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느낌을 보면서 그냥 하시면 돼요. 아, 느낌이 안 맞네. 예. <laughs> 느낌이 안 맞아. 여기서부터는 좀 집중을 해야 돼요. 집중을. 피랍을 많이 먹는 붓으로 좀 바꿔서 쓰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피랍이. 야, 피랍이 왜 안 먹어? 야, 이놈아. 응? 얘 피랍이 안 먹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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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러면 안 돼. 너, 피랍. 아, 스페인의 벽화 뭐지? 그렇지. 스페인의 벽화 망친 거. 조선. <laughs> 그거랑, 그것처럼 되면 큰일 나는 거야. 내가 진짜, 씨, 예? 저 회사에서 얼굴 들고 다닐 수가 없어요. 막 피랍이 안 먹잖아. 지금 피랍이 안 먹어. 이게 원래 뭐 가늘게 나왔다 해야 되는데. <laughs> 이거, 씨, 왜 이래, 진짜. 야! 야, 이거 뭐 핑계도 못 대겠는데, 씨. 이거 조절을 좀 하긴 해야 되겠는데. 이 상태로는 그림이 안 되겠는데? 이 디테일 표시를 못하겠, 디테일 표현을 못하겠어. <laughs> 콧물 나온 것 같아. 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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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봐. 콧구멍이 이렇게 그려주면 안 되지. 아, 이거 잘못 그리면 내가 온 국민한테 지금 욕 먹을 수도 있는데, 진짜, 씨, 이거, 야, 너 좀. 아, 안 된다, 안 돼. 아, 본 모습 아니라니까. <laughs> 본 모습 아니야. 아, 진짜. 땀이 막 난다. 와, 땀이 삐질삐질 나면서. 왜 안 먹지? 이게, <laughs> 진짜 짜증나. 이거 왜 안 먹어? 아니, 이게. 하수가 연장 탓하는 법 맞는데, 나는 하수가 아니야. 아, 나 진짜 이거 얼마나 억울한 줄 아세요, 여러분? 이게 턱도 길고 delay가 먹을 때가 있다고요? 썸네일에 저쪽, 썸네일 저쪽. 아니, 나 오늘은 준비를 많이 했거든요. 원래 회사, 그 뭐야, 회사도 아니지. 요번에는 좀 제대로 그려보자. 아, 내가 지금까지 여러 가지 여러분들한테 이상한 모습을 많이 보여줬기 때문에 좀 제대로 이 AD의 위험을 한번 보여줘야 된다. 이 마음을 먹고 <laughs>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는데 이게 왜 이렇게 안 도와주냐, 나를. 이봐, 이게 지금 아, 진짜 지금 막 땀이 비 오듯이 흐르고 있어요 지금. 아, 덥네요, 덥네요. 예, 그렇습니다. 이대로 못 끝납니다. 처음부터 다시 그림 그리는 과정을 싹 그려가지고 제가 <laughs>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지금은 정말 필압이 너무 안 먹는 것 같아요. 이게 요 그림에 이어서 제가 그리는 모습 그대로 녹화 떠가지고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예. 근데 이렇게 끝낼 수는 없습니다. 이렇게 끝낼 수는 없어요. <laughs> 내 자존심 용납 허락을 못하겠어. 예. 그러니까 아니 이거 내 회사 애들이 본단 말이야. 요즘에 회사 애들이 봐요. 회사 애들이 보는데 이거 보면 어떻게 생각할 거예요? 회사 애들이. 특히 뭐 그 걔네 있잖아. 그 유카상도 그렇고 다들 그래피커입니다. 그래피커. 그림 그리는 애들이에요. 다들 그림 그리는 애들. 걔들이 볼 거야. 걔들이 보는데 이렇게 끝내봐. 이거는 완전 난리 납니다. 예, 난리 나요. 이렇게 이따구로 <laughs> 그려가지고 하면 난리도 난리도 완전 진짜 완전 욕을 아주 티바가지로 먹습니다. 거기 제가 김상님 이거 보고 깔깔 웃고 넌 그치, 김상 지금 난리 났을 겁니다. 김상은 지금 이거 보면서 난리 났을 거예요. 예, 저 봐라 저 봐라 이러면서 막 예, 제대로 정말 제가 제대로 <laughs> 그려가지고 나 이대로 못 끝내겠어. 아, 나 막 지금 눈물 날라 그래. <laughs> 아, 진짜 이게 왜 안 먹는 거야. 미치겠네. <laughs> 조현우가 애니악 잡네. 그러니까 아이 진짜 씨. 어디 가서 그림에 글자도 꺼내지 마세요. <laughs> 아, 캡처했다고? 캡처 왜 캡처를 했어요? 안 됩니다. 캡처하지 마세요. 아, 지워주세요. 예, 제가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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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릴 거야. 그리는 과정 포함해가지고 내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올리도록 할 거예요. 예, 그러니까 기대하십시오. 이대로 못 끝납니다.